자, 레어템 오늘 한번 여러분들이랑 공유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근데 나는 이게 언제 준 템인지 사실 기억이 안 나. 여러분들 기억나세요? 약간 추억 소환하는 시간 될 수도 있겠다. 그림자 주문서. 이게 언제 나온 템이죠? 스물네 장이나 있어요. 이거 먹으면 안 돼요? 아, 오픈 초반에 필드에서 쓰던 거였어? 아, 근데 본주님 이거 왜 안 쓰세요? 명중인데. 보스 잡을 때 하나씩 먹으면 될 것 같아. 지금은 주문서가 기간제인데 예전에는 안 그랬나 봐. 오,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막 쿨 타임 없는 물약도 있었고. 크리스마스 티켓은 안 되나요? 어, 그건 제가 있습니다. <laughs> 이분을 이길 순 없다. 이백삼십육 장. <laughs> 그냥 몇 장 남긴 게 아니라 이백삼십육 장. 아, 이 정도면 고인물 유저 대회. <laughs> 누가 더 고였는가. <laughs> 대륙 침략자 처치 증표. <laughs> 이거는 수집 아이템인데 왜 안 박았는지 모르겠다. 이거 들고 있으신 분 좀 있더라고요. 아, 받고 나서 하나 더 만들었다. 아하. 이렇게 기념하기 위해서. 약간 <laughs> 초반에는 약간 고인물들이 들고 있는 그런 템들입니다. 붉은빛 가을 단풍잎. <laughs> 우표 수집하는 것처럼 이렇게 단풍잎을 하나를 이렇게 소중하게 간직하고 계-, 이거 약간 좀 이분은 약간 낭만, <laughs> 낭만 있는 분인 것 같아요. 아, 아, 이거는 내가 갖고 싶은 거. 여러분 이거 기억하십니까? 자, 이거 쿨 타임 없는 물약 한 개도 아니고 사십다섯 개. 사십다섯 개가 너무 부러워서 제가 이분 거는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. 어, 이건 있는 분들 좀 있을 거예요. 이게 그, 그 당시 문제가 돼가지고 이제 쿨 타임 있는 물약으로 바뀌었단 말이야. 저는 언제 다 먹었지? 두라 때 먹었나? 스바르트 때 먹었나? 나 좀 빨리 먹었을걸요? 딱 쿨 타임 있는 물약으로 바뀌고 나서 이제 이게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고인물들만 가지고 있는 기념품이 되었죠. 아! <laughs> 아, 이것도 아까 그 수집템이랑 비슷한 건데, 아, 이거 너무 이제 썩었을 것 같아서 <laughs> 다른 거는 뭐 증표 뭐 이런 건데, 와, 이거 초콜릿 상했을 것 같다 이러면서 너무 웃겨가지고 이거 공유드리면. 흰색이 혹시 곰팡이냐고요? <laughs> 어, 이제 장비입니다. 자, 십이 발키리 전투. 십이 강은 한 번씩 보긴 했는데 얘도 이렇게 신청해 주셔가지고 한번 이렇게 보여드려봤어요. 아, 이거! 이거 진짜 대박이잖아요. 망토가 일 강까지가 안정강하고 이 강부터 터지는 거잖아, 그지? 열한 번을 성공한 거잖아, 열한 번. 미쳤죠? 방어가 삼십구. 그러면 내가 지금 전설 갑바랑 비교를 해봤을 때 자, 아무튼 엄청난 방어를 자랑하는 망토였습니다. 이거 대박이죠. 오, 이것도 근데 사실 좀 보기 힘든, 십이 강까지는 어째저째 띄우는 걸 내가 봤는데 십삼 강 실물을 본 건 처음이에요. 발키리 마법창. 대단하죠? 명중이 십삼이에요. 명중 십삼. 와, 공격력이 진짜 미쳤다. 열사풍이랑 거의 오, 칠 열사랑 공격력이 일 차입니다. 훨씬 칠 열사보다 <laughs> 좋은데? 명중 차이가 엄청나잖아. 얘는 지금 명중이 십오 아니야? 어, 훨씬 높아요. 와, 진짜 부럽다. 명중이 진짜 압, 압살했어요, 압살. 평생 무기 아니야, 이 정도면. 전설 가기 전까지 거의 평생 무기. 근데 전설 가도 이 명중이 너무 높아가지고 다른 무기 쓰겄나 싶다. 전설 무기 준비 중입니다. 아, 그럼 여기서 바로 전설 무기 넘어가시는 거예요? 그래, 그래도 되겠다. 영웅 부럽지 않은 무기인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저랑 똑같은 건데 저랑 이제 커플 반지로 한번 <laughs> 보여드립니다. 근데 이거 끼는 사람 잘 없는데 이걸 끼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이것도 사실 이 명중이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 공이 좀 아쉽지만 나쁘지 않은 반지야. 오! 육스카디 목걸이. 나 이거 끼는 사람 처음 봤어. 주변에 이거 끼는 사람 있나요? 목걸이? 비디오 목걸이 끼는 사람은 봤는데 스카디 목걸이 끼는 사람도 처음 봤고, 영웅인데 발키리 벤키로 육 강을 쓰고 계시더라고요. 이것도 진짜 대단하죠. 목걸이 고강 진짜 힘든데. 어, 귀속이 아닌 거에 영 점 오 점 보너스 점수를. <laughs> 아, 그러네. 이거 팔 수도 있다. 이거 지금 비귀속이고 귀속이냐 비귀속이냐에 따라서 그게 좀 값어치도 좀 다르잖아요. 이 정도면 이거면 얼마 할까? 최소 이십만 이상 할 것 같아요. 오, 명중이 십이고 재간맥스도 뛰었다. 이거는 세공도 한몫하겠다. 아무튼 육 스카디 목걸이였습니다. 아, 칠 나겔링. 아, 진짜 짱 부럽다 진짜로. 나, 나 지금 나겔링 갖고 싶은데 지금 칠 나겔링을 또 출품하셨습니다. 공격력이 지금 십이, 십팔. 와, 파프 고강은 봤었는데 이 나겔링 고강은 제가 많이 못 봤어가지고, 아, 이분도 상당한 강화의 신이다. 어, 그러네. 이것도 비귀속입니다. 와, 비귀속인 것도 진짜 대단하다. 복구를 받은 것도 아니고 계속 쭉쭉쭉쭉 했는데 성공하고 성공하고 성공한 거잖아. 자, 그 다음 템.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이 제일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처음 제가 받았을 때 바로바로 짜잔! 자, 이건 귀속이긴 한데 구파프. <laughs> 일단 구강이라는 이 수치가 너무 높아가지고 와, 이분도 진짜 대단하다. 어, 파프 반지가 구강이야. 자, 공격력 보이십니까? 이게 전설이어가지고 공 자체가 지금 틀려. 공이 지금 십칠, 오, 이십, 이십이에 공 쩔죠.
<laughs> 반지 낀 손으로 때려도 아프겠다고. 그니까 이거 맞으면 그냥 이게 아마 전설이 그 많이 오르지 않아요? 강화에서 고강일수록. 반지만 보면 거의 깡패죠, 깡패. 반지 깡패. 아, 인챈트리스네 심지어. 아, 좋겠다. 전설 많이 오르죠. 이거 진짜 전설이 그 내가 수치가 기억이 안 나는데 전설이 좀 더 그 오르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부적? 오, 그러네. 약간 이분은 강화 축해인가 보다. 부적이 십 강이시네. 아, 이게 그런 게 있나 봐. 강화가 잘 되는 그런 축해가 있나 봐요. 제 사견으로는 다 지르고 접으려다가 반지랑 부적이 떠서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접은 건 아니에요 이러시는데. 부계정이라고요? 와, 씨. 부계정 잘 되는 건 국룰인가 봐. 자, 이제 마지막 선생님인데요. 벌써 마지막이죠. 이거는 다들 진짜 여기에 있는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, 자, 캐시 학생입니다. 십 호른. <laughs> 끝났죠? 진짜 너무 부럽지 않아? 다른 거 십 강은 봤는데 호른이 이제 이분은 십 강이더라고요. 캐시 학생은 이발디가 없잖아요. 오, 맞아. 이거는 이발디도 없는 거 그냥 한 강 한 강, 일 강 일 강, 한 땀 한 땀, 한 땀 한 땀, 한 칸 한 칸씩 올라간 거. 아, 이분도 지금 상당한 분이세요. 오, 이분 지금 장비도 보니까 오, 이렇게 하고 계세요. 십 강이 진짜 돈으로 하면 한 얼마 정도의 기대값일까요? 십 강은 진짜 어, 제가 예전에 그 고강 그 노린템이 그때 그게 몇 억이라고 했었는데
쏠려고 뜬 거, 그 지른 거였는데 이게 그때 뜬 거야. 만약에 이게 뜨
그때 이거는 문장이에요, 문장.
뜨면 다시 다크로 넘어간다고 하네요. 가보자.
아, 십일 강 기대값은 백억이래. <laughs> 십 강 기대값은 십억 정도였겠다. 그지? 자, 지금 오늘 한 요 정도로 보고 이제 투표를 좀 해주셔야 합니다, 여러분. 뭔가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가장 좀 특별했다 이런 거 있으, 이런 거에다가 여러분이 투표를 해주시면 되거든요. 육십일 퍼센트의 투표로 지금 최고의 레어템에 선정되셨습니다. 축하합니다. 자, 그러면 간단하게 궁금했던 거를 물어봅시다. 저 칠 강은 칠에서 구가 되었는지 팔에서 구가 되었는지 궁금합니다. <gasps> 오, 팔에서 질렀다고 합니다. 오, 팔. 혹시 술을 먹고 질렀는지 맨정신에 질렀는지도 궁금합니다. <laughs> 어떻게 팔 파프를 지르게 됐는지, 술, 술김에 하셨는지 아니면 정말 온전한 정신으로 하셨는지도 좀 궁금하네요. 아, 맨정신에 질렀고 부계정이라서 어차피 복구받을 생각으로 막 지른 거래. 아, 부계정이래요. 세상에.
어, 그러면 추가 질문. 앞으로 또 지를 계획이 있으십니까? 십 강 노리나요? <laughs> 최고의 절대 반지를 향하여. 아! <laughs> 이십 강 될 때까지 간다고 합니다. 아, 선, 우리 선생님 목표는 이십 강. 미쳤나봐. 와, 본주님 진짜로 저 오딘 방송 오래 할 테니까 제가 또 내년에 또 이런 레어템 이벤트 하면 그때 이십 강 반지로 뵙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이분 꼭 기억해주세요. 우리 나중에 계속 고이고 고여 오딘 계속하게 되면 이분을 기억하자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좋아. <laughs> 오케이 이십 강까지 화이팅! 오늘 레어템은 이렇게 구반지로 마무리 할 수 있겠네요. 아, 추억이다. <gasps> 아, 이분 한가위 세트로 <laughs> 색깔별로 들고 있어. 아, 귀여워. 이건 진짜 귀엽다. 산타 모자. 할로윈 호박 조각도 왔어요. 호박 조각. 그림자 주면서 오천오백 개. <laughs> 확실히 무기는 고강이 될수록 와, 와, 이러니까 사람들이 무기를 지르는구나. 이거 오딘 첫 일 주차 업데이트 때 준 거래요. 와, 이분이 진짜 이게 레전드 아니야? 일 주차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. 그러니까 오딘이 오픈을 하고 첫 이벤트 때 <laughs> 이거를 삼 년 오 개월 동안 화석, 이건 진짜 화석이다. <laughs> 이 대륙 침략자 처치증표. 살아있는 화석.